자, 다국적 기업의 장단점. 자, 갑니다. 사업들인데요. 어떤 사업들이냐면 that own enterprises and seek to market their goods and services in more than one nation까지가 앞에 나와 있는 비즈니스를 꾸며줍니다. 주어하고 동사가 겁내 멀어. 그러니까 are가 동그라미죠. 수일치요. 다시 한번. 자, 스스로의 기업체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저기 뭐야, 한 국가 이상에다가 그들의 상품과 재화를 판매하려고 노력하는 사업체들은 are known as 알려져 있습니다. 뭐라고? Multinational Corporations. 그래서 MNC라고 불려져 있습니다가 되는 거죠. 자, MNC는요, bring employment opportunities. 자, employment opportunity 하면 고용 기회라는 뜻이에요. MNC는요, 고용 기회를 가져다 줄 뿐만 아니라 as well as goods and services, 상품과 서비스들을 가져다 줍니다. 누구에게? 사람들에게. 괄호 열게요. Who otherwise would not have them 괄호를 묶으시고 앞에 나와 있는 people 꾸며줍니다. 여기서 otherwise에다가 그냥 옆에 쓸게요. 그 경우가 아니라면, 그 경우가 아니라면. 알겠어요? 그 경우가 아니라면 여기서 them은 앞에 나와 있는 상품과 서비스야. 상품과 서비스들을 가질 수 있는 기회가 없을 사람들에게 상품과 서비스들을 가져다 줍니다가 되는 거죠. 아시겠죠? 간단하게 말해. 얘들아, 샤넬은 다국적 기업이 아니야? 다국적 기업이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원래 샤넬을 걔네들이 들어오는 걸 허락하지 않았으면 우리는 샤넬을 가져 못 가져? 못 가지게 되는 거죠. 아시겠죠? 뭐 다 가질 것처럼 얘기하고 있어. <laughs> 자, 갑니다. At the same time, 동시에 they 걔네들은요 create 만들어냅니다. major 크고 controversial 논란의 여지가 있는 changes 변화를 가져다 줍니다. 뭐와 뭐에서? 자연과 경제와 사회적 정치적 환경 속에서 뭐야, 뭐 할 수 있는 크고 논란의 여지가 있는 변화들을 만들어냅니다가 되는 거죠. 그럼 잘 들어 얘들아. 1번 앞에까지가 무슨 내용이야? 장점이야, 단점이야? 장점이지. 근데 1번 뒤부터는 뭐가 되는 거야? 논란의 여지가 있는 변화들 얘기하고 있는 거야. 그럼 여기서부터 뭐가 나오는 거야? 단점 나오는 거야. 알겠지? 그리고 장점 나오고 단점 나오고 다시 장점 얘기하지 않아? 그런 글은 없어. 알겠지? 장점, 단점 그리고 끝이야. 알겠지? 간다. 자, poor nation 여기 2번에 들어가야 돼요. Poor nations. 자, 가난한 국가들이요. 아, 특히 vulnerable 동그라미 할게요. 취약합니다. 뭐에? 다국적 기업에다가 매우 취약합니다. 자, 쉼표. 쉼표 동그라미 하시고 뒤에 있는 which 동그라미 하시고 별표 칠게요. 그리고 그 다국적 기업들 중에 많은 애들이, 다국적 기업들 중에 많은 애들이 have yearly budget, 연간 그 예산을 가지고 있는 거야. 어떤 연간 예산이냐면 괄호로 묶어 greater than those of poor nation governments죠. 자, 가난한 국가 정부의 연간 예산보다 더 큰 연간 예산들을 가지고 있습니다가 되는 거죠. 그럼 여기서 which가 말해주는 애들 누구야? MNCs인 거야. 알겠죠? 다국적 기업들의 많은 애들이 더 큰 연간 예산을 가지고 있습니다가 되는 거라고. 자, 갈게. 예를 들어서 그럼 뭐에 대한 예시일까, 얘들아? 다국적 기업의 예산이 정부의 예산보다 더 많은 거에 대한 예시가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거야. 알겠지? 그것만 생각해도 쉬운 거야. 알겠지? 갑니다. 2014년에 각각의 세계의 가장 큰 20개의 다국적 기업이 had 가졌대요. Gross revenue, 이건 어휘 아세요? 총수입이야. Gross revenue 하면 총수입이야. 너희들 GDP 뭐 G 뭐 이런 거 들어본 적 있잖아. 그때 G가 이 gross 총이란 뜻이야. 총수입을 가지고 있습니다. 얼마 이상의? 161 billion 이상의. 알겠니? 그리고 그 뒤에 larger 동그라미 합니다. 라저의 빨간 펜 동그라미야. 수민아, 이거 아까랑 똑같은 거야. 그리고 그것은 더 큽니다. 알겠어? 아, 이거 적어줄게 내가. 여기 보면 and it is가 생략되고 뒤에 larger 하는 거야. 그리고 그것들은 더 컸습니다. All 모두 모두 다 컸습니다. But 동그라미 하시고 씁니다. 제외하고란 뜻이야. About 50 of the 208 countries야. 자, 208개 국가들 중에 50개를 제외하고 어떤 국가들? World Bank에 의해서 track당한 추적당한 208개 국가들 중에 50개를 제외하고 더 컸습니다가 되는 거야. 무슨 말이지? 그러면은 158개 국가가 연간 저기 뭐야 연간 총수입이 다국적 기업보다 안 됐다는 얘기야. 무슨 말? 아주 슬픈 얘기지. <clears throat> 자, the financial power of these corporations. 자, 이러한 조직들의 재정적인 파워는요. 자, enables 동그라미 합니다. 가능하게 하죠. 걔네들이 뭐 하도록? To exert. 가하도록. 뭐를 가해? 엄청난 영향력을 가하도록 가능하게 해줍니다. 누구에다가? Poor nations. 자, 가난한 국가들에게. 자, 그 다음 봐봐. Makes it 나와 있죠? 먼저 makes it은 앞에 있는 and의 병렬에 묶이기 때문에 makes it 동그라미가 쳐져 있어야 돼. 알겠지? 그 다음에 봐봐. Make it이야. Make it이면 아, 이거 가목적어겠다라고 예측해야 돼. 알겠지? 그럼 그 뒤에 보니까 엄청나게 difficult, difficulty에 동그라미 해줘야 돼. 왜? Difficult는 누구 자리야? 보어 자리니까. 그리고 그 보어를 꾸미기 위해서 누가 왔어? 앞에 부사가 왔어. 거기도 체크해줘야 돼.
자, 엄청나게 어렵게 만듭니다. 누가? 이러한 국가들이요. To regulate them. regulate 하면 통제하다, 조절하다는 뜻이죠. 다국적 국가들을 조절하는 것을 엄청나게 어렵게 만들어냅니다. 만들어냅니다가 되는 거야. 그 문장 다시 한번 읽어줄 테니까 잘 쫓아보세요. 이러한 기업들의 재정적인 힘은요, 가난한 국가에다가 엄청나게 영향력을 행사하고요. 그리고 이러한 국가들이 그 기업들을 조절하는 것을 매우 어렵게 만듭니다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갑니다. In addition 동그라미 게다가야. 게다가니까 뭐야 이거? 추가잖아. 그죠? 예를 들어 해놓고서 게다가야. 그럼 안 좋은 거에 추가겠지. 마이너스가 나왔고 뒤에도 당연히 뭐가 나와야 돼? 마이너스가 나와야 되는 거야. 알겠지? 자, like all capitalist corporation, 모든 자본주의의 기업체들처럼 the fundamental goal of MNCs, 다국적 기업의 근본적인 목표는 뭐냐면 to return wealth, 부를 다시 돌려주는 거야. 누구에게? To their shareholders, 그들의 주주들에게. 알겠니? 자, 쉼표 뭐예요? 그죠? 그 뒤에 쉼표 뒤에 얘 보여야 돼. 요거 요거 요거. Whom. 아까 which에 동그라미 했던 것처럼 이거 whom에 동그라미 해줘. 알겠죠? 그리고 그 주주들 중에 대다수는요, live, 살고 있습니다. 어디에? In wealthy nation. 부유한 국가에 살고 있습니다가 되는 거야. 그럼 중요한 게 뭐야? 다국적 기업이 가난한 나라한테 가서 장사를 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걔네들이 돈을 벌어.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돈이 다시 누구한테 돌아가? 부유한 사람들한테 돌아가. 주주들한테. 근데 그 주주들이 어디 살아? 지네 나라에 살겠지. 가난한 나라에 살겠어? 안 살잖아. 지네 나라에 살 거 아니야. 그러니까 다시 그 부가 어디로 가는 거야? 부유한 국가로 갑니다. 이게 바로 문제점이라는 거야. 거기에서 팔았으면 거기서 돈을 벌게 해줘야 되는데 그게 다 어디로 가? 부유한 나라로 다시 돌아간다는 얘기인 거야. 그러니까 안 좋은 거죠. 자, 따라서 대부분의 MNC 수입들은요, 어디에서 나오는? 가난한 나라에서 나오는 수입들은요, contribute to, 기여합니다. 누구의? The wealthy nations. 자, 부유한 국가의 경제에 기여합니다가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나요? 그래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잠깐만 문법 자리만 정리를 해드리면 여기 many하고 which 체크하셔야 되고요. 첫 문장에 are 수일치 조심하셔야 돼요. 요거 꼭 체크해 주셔야 돼. 그리고 2번 문장에 여기 있는 larger 요거 있죠. 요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앞에 생략되어 있는 게 있으면 항상 거기에는 동그라미 꼭 해놓으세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그 다음 문장 enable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 오는 거. 그리고 여기 앞에 enables가 동사에 s가 붙었기 때문에 뒤에 and하고도 makes가 나와야 되는 거. 그죠? make it이 나오면 뒤에는 보어 그 다음에 진목적어잖아. 그지? 그러니까 makes it difficult인데 difficult를 강조하기 위해서 형용사를 강조해야 되니까 누가 나왔어? 부사가 나온 거야.
아시겠죠? 그 다음에 뭐 뒤에 진주어 파트고. 알겠지? 그리고 in addition 나왔으니까 당연히 위에도 부정적인 내용이면 아래도 부정적인 내용인 거 꼭 기억해 주셔야 되고, 마지막으로 many, the majority of whom. 여기서 whom은 앞에 접속사나 연결사가 없어. 그지? 그러니까 접속사나 연결사가 없기 때문에 whom을 쓸 수가 있는 거야. 그죠? 만약에 여기가 and가 나와 있으면 여기는 them이 나와 있어야 되는 거야. 무슨 말 알겠나요? 오케이. 자, 그거까지만 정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 지우고 순서 좀 체크해 드릴게요. 자, 순서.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장점에서 하나 끊겨야겠지, 얘들아. 장점에서 하나 끊겨야 되니까 여기까지 하나 끊으셔야 돼요. 동시에 앞에 하나 끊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예시의 시작 부분 여기서. 얘들아, 여기에 2번 들어가고 나서 그 다음에 끊는 거야. For example 바로 앞에 끊기는 거다. 그리고 마지막 여기 게다가 여기 있잖아, 게다가. 그죠? 게다가 앞에 이렇게 끊어주시고. 아시겠죠? 그럼 어떻게 돼? 제시글 A 단락, B 단락, C 단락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